가수 생활을 하면서 최근 멘탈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비비가 이십칠 일 자신의 생일을 맞아 가면무도회라는 노래와 뮤비를 발표하였다. 가면무도회라는 우리말 제목이 달리긴 했지만 이 노래의 영어 제목인 애니멀 팜은 그대로 직역하면 일루미나티의 통제사회를 묘사한 천구백팔십사라는 소설을 쓴 지오 오웰의 또 다른 대표작 동물농장을 그 제목으로 삼고 있음을 알 수 있다. 뮤비는 일루미나티 혹은 프리메이슨의 의식이 치러지는 장소로도 알려진 체크무늬 바닥에 커다란 식탁이 놓여있고 두목으로 보이는 돼지인간과 가면을 쓴 남자들이 두 손을 뒤로 한 채 입에 사과를 물고 엎드려 있는 가수 비비를 잡아먹기 위해 앉아있는 모습으로 시작된다. 다음 장면에선 결박에서 자유로워진 비비가 식탁 옆에 있던 칼을 가지고 이 가면무도회 동물농장의 대장인 돼지인간의 머리를 자르고 그 부하들과 피가 범벅이 된 광란의 살육극 혹은 인신제사를 벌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일루미나티 혹은 프리메이슨 의식이 치러지는 체크무늬 바닥 위에 인신제사를 위한 식탁이 차려져 있다. 영화 킬빌을 패러디한 장면이다. 살육극을 끝낸 뒤 한쪽 눈 전시안을 강조하며 칼을 집어넣고 있다. 영화 킬빌의 장면을 패러디한 이 장면 자체가 작년에 넷플릭스에서 공개한 드라마 오징어 게임과 함께 일루미나티의 인신제사를 보여주고 있는데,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로 인명피해가 늘어나는 가운데 전 세계인의 관심을 끌고 있는 K-드라마에 이어 K-팝 뮤비에서도 대규모 살육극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찜찜하게 느껴진다. 여하튼 조만간 휴거의 사건이 일어나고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되면 칼에 맞은 사람들의 머리가 땅으로 떨어져 구르는 뮤비 속 잔혹한 장면보다 훨씬 더 잔혹하고 끔찍한 일들이 이 땅에 펼쳐지게 될 것이다. 이 블로그의 독자들 모두가 이런 지옥과 같은 세상이 펼쳐지기 전에 휴거되는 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란다.